검소한 생활, 절제된 생활이 몸에 배어있는 것입니다.
예, 아직도 잘 작동하고 있고요.
이 방만하고 무절제한 대한민국의 빚 잔치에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아버지이신 박정희 대통령님과 어머니 육영수 여사님의 가르침에 따라 항상 검소하셨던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옷을 비롯해서 사용하시던 물건들도 값비싼 것을 선호하지 않으셨습니다. 구두도 액세서리도 화려하거나 번잡하지 않으셨습니다. 누구처럼 명품으로 치장하지 않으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자체가 명품이시기 때문에 따로 명품이라 불리우는 제품들이 필요 없으셨습니다. 어느 누가 한눈에 보아도 검소한 박근혜 대통령님의 스타일을 알 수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항상 근검과 절약이 몸에 배어 있으셨습니다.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하나는 예전에 기사에 났던 것으로 지난 이천십이 년 대통령 경선 기간에 옷 몇 벌로 경선을 치르신 일화가 유명합니다. 당시 기사를 보면 작년 대선 경선 과정에서 박근혜 후보가 지난 삼 년간 백삼십삼 벌의 옷을 입었다는 주장이 야권 등에서부터 나왔지만 최경환 당시 캠프 총괄본부장은 기자간담회에서 이번 경선도 옷 세 벌로 보내다가 막판에 두 벌을 구입해 다섯 벌이 됐다. 신고 있는 구두도 십 년이 넘는 국산 제품이다 보니 장식이 떨어져도 부품을 구하지 못한 경우도 있었다 라고 나옵니다. 또 다른 에피소드는 이천오 년 방영됐던 예능 프로그램 일밤에서는 명사의 기증품 경매를 통해 소년 소녀가장 돕는 행복한 나눔 고맙습니다 라는 코너의 첫 게스트로 출연하시면서 알려진 내용인데, 어, 당시 영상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니까 아, 굉장히 고풍스럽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깜짝 놀라는 건 또 에어컨이에요. 이
금성.
우와, 예전에 그 우와.
금성이면은 <laughs> 야, 금성 에어컨.
이야.
제가 오랜만에 듣습니다. 지금은 이제 엘지죠.
예, 예, 예.
예.
거의 팔십 년대 초니까 팔십 년, 구십 년, 한 이십 년.
야, 이십여 년 된 에어컨인데 이게 이 정도 되면은 치료비가 더 듭니다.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래도 아껴서 잘 쓰기 때문에 예, 아직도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잘 됩니까?
이거는 이제 그 옛날 판, 그
예. 예.
예.
엘피판인가?
예.
근데 그거 요즘 틀을 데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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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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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예,
응.
엘피판 꽂는.
예.
어.
예. 근데 마, 많이, 많이 듣지는 않으시나 본데요.
보면 예, 예, 먼지가 좀 많아요. <laughs> 요즘 뭐
아무래도 엘피판 구하기가 힘들어요.
요즘은 사생활이 없어요.
그렇죠.
거의 뭐 일하고
워낙 바쁘시니까. 야, 여기에도 우리 가전제품들이 보니까 오래됐어요.
네. 네.
이거, 이건 몇 년 된 겁니까?
삼십 년 됐을 거예요.
삼십 년.
<laughs> 예.
소리가 나긴 나요?
아, 나 이렇게 몇 번 고쳤는데 이제 나긴 나요, 이거.
네.
그 나지 않으면.
몇 번 고쳤어요?
통치기관에 관계없이 나 왕 애청자요
우와!
아유, 우리 희은, 희은이 누나 노래.
하는 분들 가입하시죠.
네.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오래된 물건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무작정 소비를 하지 않으시는 그런 분도 아니십니다. 다만 오래된 물건이라도 고장이 나지 않는데 굳이 바꿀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던 겁니다. 검소한 생활, 절제된 생활이 몸에 배어있는 것입니다. 대통령님께서는 학창시절에도 어머니의 옷을 줄여 입을 정도로 검소하셨습니다. 대통령님의 성심여중고 동기동창생인 박봉선님은 대선 후보 티비 토론 찬조연설에서 대통령님의 어린 시절을 이야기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너 역시 나하고 다르지 않았다는 거야. 네가 대통령 딸이라고 잘난 체 했다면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서는 일은 아마 없었을지도 몰라. 너 생각나니? 네가 도시락 열었을 때 친구들이 몰려와 구경했던 거. 솔직히 나 그때 심, 실망했다. 대통령 딸 도시락이니 근사할 거라 생각했는데 보리쌀이 섞인 잡곡밥이었거든. 그땐 국민에게 보리원식을 권장했고 가난을 이겨내려고 우리 국민이 한마음으로 뭉쳤지만 그래도 설마 대통령의 딸이 보리밥을 먹을까 생각했었어. 우리 대학 시절 미니스커트에 나팔바지 안 입어본 사람 없었을 때 널 명동에서 만났다는 친구들이 그네 옷이 너무 촌스럽다 그러더라. 그래서 내가 너한테 그 촌스러운 옷 어디서 샀느냐고 물어본 적 있었지. 그랬더니 엄마 옷을 줄여 입었다는 거야. 육영수 여사가 검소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그걸 쏙 빼닮은 너를 보면 역시 그네가 어머니께 참 잘 배우는구나 생각했다. 소박하고 검소하고 그게 그네 너, 너였던 것 같아. 네 몸에 밴 그 근검 전략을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았다고 생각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이 모든 검소한 일상은 어머니인 육영수 여사님의 교육 철학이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혹시나 특권의식을 가질까 항상 남보다 좋은 학용품을 사주지 않았고, 학교 다닐 때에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 시내버스나 전차로 통학하게 만드는 일상 속 여사님의 가르침 때문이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육영수 여사님의 훌륭한 가정교육과 육 여사님의 실생활이 많은 영향을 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검소한 대통령님의 일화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통령이 되신 후 이천십삼 년 삼월 양재동의 어느 대형마트를 방문하셔서 물건값을 계산하기 위해 꺼내든 연보라색 지갑이 언론사 사진에 찍혀 큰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 지갑은 박근혜 대통령이 후보 시절 유세기간에도 써왔던 지갑으로 당시 이 년 전인 이천십일 년까지만 판매했던 사천 원짜리 소산당 지갑의 구형 모델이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경험한 일도 있는데, 한 번은 대통령님 댁의 어떤 전등 스위치 조작법을 알려주시면서 끝까지 눌러야 꺼진다 라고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보통 스위치랑은 좀 다르긴 했지만 혹시나 제대로 끄지 않을까봐, 전기가 낭비될까봐 조작법을 일일이 말씀해 주시면서 당부하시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이 외에도 많은 에피소드가 있습니다만, 이런 몸에 배인 검소함과 절제가 대한민국 통치에도 고스란히 반영이 되어 나라 살림을 챙기셨고 비정상의 정상화를 추진하시며 많은 노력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이 일들, 이 방만하고 무절제한 대한민국의 빚 잔치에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가슴 아파하시고 계실지 눈에 선합니다. 하루빨리 대통령님께서 자유의 몸이 되셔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고쳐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많이 해주시고 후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